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26절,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26절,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26절. 자, 우리 한번 크게 한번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네가 믿느냐? 아, 오늘 이제 부활 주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살아났습니다. 그다음에 또 믿는 분은 믿을 수 있고 또 아닌 분은 아닐 수 있고. 자, 오늘 부활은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러분 잘 한번 새겨보세요. 오늘 쉼표 부활을 산다. 시작. 오늘 쉼표 부활을 산다. 크게 시작. 오늘 쉼표 부활을 산다. 다시 한번 한 번도 빠짐없이 해보세요. 시작. 오늘 쉼표 부활을 산다. 시작. 오늘 쉼표 부활을 산다. 마침표. 오늘 쉼표 부활을 산다. 마침표. 오늘이라는 시간에 이 부활이라는 것이 나한테 어떻게 역사하느냐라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말씀 아닙니까? 전반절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후반절이 너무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살 거야 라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 오늘날 살아서 믿는 게 있고 오늘날 살면서도 믿지 않은 사람이 있구나. 똑같은 사람들한테 24시간 한평생 성경에는 80, 90 얘기했잖아요. 강건하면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 하나님 앞에 쓴다는 거예요. 누구도 하나님 앞에 예외가 없어요. 다 쓰게 돼 있습니다. 그때 가서 가는 천국, 그때 가서 이루어지는 부활, 예수님 다시 오신다. 그리고 시한부 종말론자 막 손을 들고 예수님 오시니까 내가 올라갈 거야. 그거는, 그 부활은 반쪽 부활이에요. 진짜 부활은, 그 부활은 당연히 있죠. 우리가 죽은 다음에 가는 천국, 그 예수님 오실 때 산자도 올라간다는 부활. 그러나 중요한 게 그 부활이 오늘 살아서 나한테 어떻게 역사하고 있느냐. 죽은 말씀처럼 역사한다? 그러면 주님 부활 안 한 거예요. 주님 말씀했죠? 나는 하나님이야. 하나님. 그리고 내 입에서 나온 건 하나님 말씀이야. 그리고 요한복음 1장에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로고스의 말씀. 그분이 태초 하나님과 함께 했다. 뭘로 함께 했어요? 말씀으로. 그 말씀이 예수님이지. 근데 예수님이 지금 오늘 내 속에서 도무지 역사가 안 일어나. 어떤 역사도 안 일어나. 그러면 예수님은 그냥 죽은 거예요. 이분은 무덤 속에 있는 거예요. 무덤 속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살아났어. 살아난 걸 어떻게 알아요? 내 삶을 통해서 그 꿈틀꿈틀거리는 그 말씀이 오늘 나를 움직이고 있냐라는 거예요. 움직이고 있느냐. 그러면 그거는, 아, 당신은 부활된 인생을 살고 있군요. 당신 속에 예수님이 살아났군요. 로고스 말씀이 살아났군요. 정말 살아서 당신은 살고 있군요. 이 얘기하는 거예요.
단지 오늘 뭐 달걀 하나 먹고 끝나고 부활 이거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부활 쉼표 부활, 오늘 쉼표 부활을 산다. 크게 시작. 오늘 쉼표 부활을 산다. 마침표. 마침표. 부활을 사는 거로 끝나야 돼요, 우리는. 제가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아서 한 주간 동안 묵상하면서 또는 이렇게 글을 쓰면서 들었는데, 하나의 내용의 그 어떤 글을 제가 요즘 소책자 말하자면 책을 좀 쓰고 있잖아요. 뭐 만류하는 분은 우리 딸밖에 없는데 어쨌든 쓰고 있는데 그 중에 한 테마가 있어요. 그 테마를 제가 써가면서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아, 이 아이한테는 부활은 뭔가? 이 아이한테 그 말씀은 정말 살아있는 거구나. 이 말씀이 왔어요. 여러분 페이런하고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우리 김진경이라는 아이 알잖아요. 청년. 나중에 죽었잖아요. 근데 그걸 책을 테마를 챕터 5장, 6장, 7장에 이 아이가 이제 들어가는데 마지막 챕터 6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6장에 나오는 얘기를 책에 고다란히 들어갈 텐데 여러분 한번 화면 한번 보십시오. 6장. 얘가 이걸 쓰면서 얼마나 마음에 와닿았는지 한번 여러분 한번 눈으로 보세요. 챕터 6장에 나온 거야. 전도사님, 진경이가 왜 죽지 않을까요? 이 전의 내용은 여러분 다 아니까. 진경이의 병실은 숨결 하나조차 조심스러울 만큼 고요했다. 침대 위에 누운 그녀의 마른 몸은 골류감의 긴 싸움 끝에 이미 대부분의 근육이 굳어 있었고 남은 생명의 기운은 오직 미약한 호흡으로만 간신히 이어지고 있었다. 진경이는 폐속에서 남은 산소를 아주 조금씩 조금씩 내뱉으며 생명을 유지하고 있었다. 그 모습은 마치 마지막 산소 한 방울까지 계산하며 쓰고 있는 듯했다. 나는 눈물로 기도했다. 진경이를 위해, 그 고통 속에 있는 그 영혼을 위해. 그리고 기도를 마치고 병실을 나서려는 찰나 진경이 어머니가 나를 붙잡았다. 전도사님, 왜 진경이가 죽지 않죠? 그 말은 내 귀를 의심케 했다. 아니, 지금 자기 딸이 죽지 않는다고 묻는 것인가? 하지만 이내 어머니의 표정을 보며 알 수 있었다. 그 질문은 차마 말로 다 하지 못한 절망과 고통의 절규였다. 매일같이 딸이 죽음보다 더한 고통 속에서 씨름하는 걸 지켜보는 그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을까? 왜 진경이가 죽지 않나요? 그 질문이 병실 안에 메아리쳤다. 순간 내 머릿속에 진경이와 나눴던 그 한마디가 번개처럼 떠올랐다. 예전에 어느 날 진경이는 내게 조용히 말했다. 전도사님, 저 소원이 있어요. 병이 낫는 것보다 더 큰 소원이에요. 제 동생들과 엄마 아빠가 꼭 교회 다녔으면 좋겠어요. 꼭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 말을 잊지 않고 있었지만 오늘 그 말이 더 이상 소망이 아닌 목적처럼 다가왔다. 나는 돌아서서 진경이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했다. 진경이 어머니, 진경이가 왜 아직 이 세상에 머물러 있는지 아세요? 왜요? 나는 조심스레 그러나 확신을 담아 말했다. 진경이는 지금 마지막 숨으로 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 예수님 믿으셔야 돼요. 제발 예수님 믿으세요. 몸이 굳어서 말은 못하지만 온 존재로 지금 외치고 있는 거예요. 어머니, 진경이의 소원이에요. 온 가족이 예수님을 영접하면 진경이는 안심하고 갈 수 있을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영접할게요. 나는 즉시 손을 모으며 말했다. 그럼 저를 따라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바로 그때였다. 어디선가 알아들을 수 없는 마치 짐승의 울음소리 같은 외침이 들렸다. 병상 위에서 들려오는 그 소리는 분명 진경이었다. 저는 죄인입니다. 굳어버린 입술, 더 이상 말이 되지 않는 혀, 그러나 그 모든 걸 넘어선 외침이었다. 폐속의 마지막 산소를 끌어모아 진경이는 함께 기도했다. 모두가 놀라 병상을 바라보았다. 나는 멈추지 않고 기도문을 이끌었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살았습니다. 무릎을 꿇기 시작한 어머니와 여동생들, 그리고 병상 위 진경이까지 함께 기도문을 외쳤다. 그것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었다. 하늘문이 열리는 순간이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제 마음에 모십니다. 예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눈물과 함께 기도가 마무리되었다. 진경이는 눈을 감지 않았지만 더 이상 힘겹지 않아 보였다. 어머니는 급히 병실 밖으로 달려가 외쳤다. 여보! 여보! 진경이 아버지가 급히 병실로 들어왔다. 어머니는 눈물에 젖은 얼굴로 말했다. 여보, 진경이가 우리가 예수님 영접하면 편히 간대. 이제 고통 없이 갈 수 있대. 당신도 지금 예수님을 영접해줘. 아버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침대 옆에 앉았다. 나는 다시 기도문을 이끌었고 아버지는 진심으로 따라했다. 진경이 역시 마지막 남은 숨을 쥐어짜듯 기도를 함께 했다. 그날 진경이와 온 가족이 예수님을 영접했다. 그리고 그날 밤 진경이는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산소 한 조각까지 다 내뱉고 평안히 하나님 품으로 돌아갔다. 정확히 얘기하면 이틀 있다 죽었어요. 제가 이건 오타가 난 거예요. 왜 진경이가 마지막까지 고통을 숨을 아끼며 견디고 있었는지 이제 알 것 같았다. 그녀는 마지막 사명을 완수하기 전까지 절대로 떠날 수 없었던 것이다. 며칠 뒤 용인의 장례식장에서 진경이의 영정 사진을 바라보며 나는 조용히 말했다. 진경아, 너는 정말 목자를 만났구나.
그리고 그 목자께서 너를 천국으로 인도하셨다. 많이 아팠지? 그런데 너는 나에게 진짜 평안함이 무엇인지 알아줬어. 알려줬어. 너를 알게 되어 고마워. 내 이야기는 내가 사는 날까지 세상에 전할게. 요 밑에 있는 거는 제가 이제 주석을 다는 거예요. 책을 읽는 사람들이, 독자들이 이야기하기 편하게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하고 싶어요. 누구에게는 죽음이라는 그림자가 두렵죠. 누구에게는 암울한 세상이 두렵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요, 전해진 그 복음의 말씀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널 사랑해. 난 널 떠나지 않아. 이 말씀이 여기 살아서 난 거예요. 오늘 우리는 수많은 설교를 듣고 삽니다. 매 주일마다, 매 수요일마다, 매 금요일마다, 매 새벽마다 수많은 설교를 듣고 말씀을 듣고 사는데 그 말씀이 오늘 현장에서 살아서 역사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이 예수는 죽은 거예요. 예수는 끝까지 무덤 속에 있는 거예요. 그 예수가 오늘 부활했다는데, 부활했다는 게 단지 육체적인 부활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제부터 너와 함께 할 거야. 난 끝까지 너를 살려낼 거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이게 진경이의 말씀이었어요. 내가 이 아이에게 준 편지가 성경책 한 권이 있어요. 그 챕터 4장에 나오는 건데, 거기에 성경책을 이 아이가 영안 장례식장에서 보니까 병원에서 보니까 새까맣게 볼펜 칠해져 있는 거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그러니 나는 살아날 수 있다. 그러니 나는 두렵지 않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씀이 죽은 게 아니죠. 이 아이한테는. 왜 로고스 예수가 죽은 게 아니죠. 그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거야. 지금 우리도 계속. 그러니까 이 아이는 붙은 거예요. 23살의 여자아이가 머리가 다 빠지고, 그리고 속눈썹이 다 빠지고, 1년 동안 고생하면서 이제 마지막 폐에 남은 공기까지 다 빠져나갔을 때 외쳤던 여호와가 내 목자다. 살아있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 말씀이 살아있다는 얘기는 예수가 살아있다는 얘기고, 예수가 살아있다는 건 예수가 부활했다는 거고요. 우리는 다시 살 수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증거. 오늘 기도했죠. 청년이. 뭐라고 기도했어요? 그러므로 그러니까 그러므로 죽은 우리들에게도 부활이 있나니, 고린도전서 15장 42절 44절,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나니 오늘은 썩을 것으로 심지만 다시 썩지 아니할 것으로 살아나고. 이게 뭐예요? 오늘 현장을 썩지 않을 그 말씀으로 살아보라는 거예요. 말씀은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2000년이 지났지만 그 누군가 여자 23살짜리 아이가 그 말씀 붙들리니까, 내가 이 말씀 우리 가족, 이 말씀 내 삶, 저 두려운데 저 어떡하죠? 한 번도 죽어본 적이 없는데 우리 하나님 내가 너 인도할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네가 가더라. 내가 너의 지팡이가 될 거야. 이 살아난 거죠. 여러분 왜 두렵습니까? 그래서 왜 예수를 못 전합니까? 뭐가 두렵습니까?
살아있다는 게 그거예요. 오늘 쉼표 부활을 산다. 부활을 사는 건 여러분이 살아주셔야 돼요. 예수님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 죽었고 그분은 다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내가 다 이루었다. 이제 미래 시대까지 너는 달려가 봐. 우리한테 바톤을 준 거예요. 십자가에서 끝난 게 아니에요. 내가 다 이루었거든. 그러니 걱정하지 마. 그러니 그가 찔림은, 그가 상함은, 그가 징계받고 그가 채찍 맞은 거는 너희가 나음받고 너희가 허물 벗겨지고 너희가 죄가 사라지고 아멘할 때까지 너희가 죄가 사라지고 너희가 나아질 거야. 그럼 이제부터 해봐. 그 결과만 갖고 살아봐. 이제 누구도 네 허물 못 건들 거야. 이제 누구도 죄악이 너희를 염습하지 못할 거야. 이거 누구도 너를 징계하지 못할 거야. 이건 누구도 네가 실패했다고 얘기하지 못할 거야. 그 누리라는 얘기예요. 오늘 부활을 살아보라는 거예요. 예수가 내 안에 있지. 그러면 죽은 게 아니야. 그래? 예수가 살아났다. 그 말씀대로 살아났다. 나도 살아보자. 우리 엄마 아빠 전도하고 싶어요. 1년 전에 얘기했던 애가 그 끝까지 숨 잡아놓고 나머지는 얼마나 복됩니까? 고린도전서 15장 43절 말하잖아요. 그러니 너희가 오늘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거야. 오늘 욕된 거로 심어도 크게 아멘했어요. 신령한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응? 우리 인생은 살아나는 인생이에요. 왜 아직까지 죽어있냐고. 왜 아직까지 말씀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야. 왜 아직까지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냐고. 지금 우리가 연약하고 약한 거로 심지만 크게 하면 강한 것으로 살아나리라. 강한 것으로 살아나리라. 오늘 비록 육신의 질병이 있지만 육신으로 심었지만 나중에 영의 몸으로 살아나리라. 그러니 성경 얘기하잖아요. 그러니 육의 몸이 있은즉 크게 아멘 영의 몸도 있느니라. 두려워하지. 왜 두려워하십니까? 그 사업 때문에 왜 힘들어합니까? 그 두려움, 진경이만큼 두려워요. 죽음 앞에서 있는 두려움. 내가 한 번도 느끼지 못한 두려움. 저도한테 언젠가 찾아오겠지, 이 두려움이. 그러나 주님, 내 영혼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예수님의 두려움은 그렇게 끝나. I commit my soul with your hand. 당신의 손에 맡긴다는 거예요. Commit라는 게 뭐야? 위임한다는 거예요. 이제 내 인생은 내가 아니라 당신께 맡깁니다. 당신이 크게 하면 부활로 이끌어 주옵소서. 그리고 그분은 죽은 거예요. 그리고 크게 하면 오늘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자녀 안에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살아났습니다. 끝까지 아멘할 때까지 여러분 손주 위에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아들 앞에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기업 위에 살아났습니다. 나아가서 이 대한민국에 살아났습니다. 모세와 같은 대통령을 주옵소서. 대한민국 살아났습니다.
그런 말씀 꼭 붙들고 그 말씀 오늘 나를 움직이지, 경험된 내 삶이 나를 움직이지 못하게 할 때 경험보다 뛰어넘는 우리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을 끌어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는 분만 오늘 성찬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내 예수와 동행하리라. 예수와 함께 살아가리라. 예수와 함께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성찬에 임하는데 성찬은 껐어요?